본격 건설, 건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좀 솔직히 내용이 너무 많아. 내용이 <laughs> 너무 많아서 찍고 싶지 않았어요. 찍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드디어 얘기를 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 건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일단은 제일 먼저 얘기해야 될 게 건설 슬롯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자, 슬롯은 딱 얘기를 해드릴게. 건설 슬롯은 최소, 최소 진짜 내가 무과금이라도 제발 삼 번까지 여세요. 삼 번까지. 테크는 두 개까지 여시고 딴 거 안 사도 돼. 삼 번, 이 번 이것까지 열어야 돼. 안 그러면은 내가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이 게임이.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건설 시간 보이죠? 십칠 일, 오 일 이렇거든요. 이러고 이 테크도 지금 기본 이 일 막 이렇게 잡혀. 이렇게 잡히는데 이게 내가 이걸 안 하면요. 이걸 안 하면 문제가 뭐냐면은 이 연맹 대결 있잖아. 이거를 못 해요. 이걸 할 수가 없어. 왜냐면은 건물 한 개 가지고 이거를 계속 돌려나간다? 이걸 계속 돌린다고? 이걸 계속 돌린다고? 돌리지. 풀로 돌리지. 풀로 돌리는데 이거를 점수를 먹을 수 있냐? 군비를 먹을 수 있냐? 택도 없는 방송입니다. 기간이 막 십칠 일, 이 일 이렇게 되는데 가속권이 남아돌지 않는 이상 힘들어. 가속권이 남을 수도 없는 구조고, 이게 나중에 자원이 모자라서 막히는 경우가 생길 수는 있어도, 이게 노는 경우가 생길 수는 있어도, 이 모자란 이거 가지고 게임을 따라간다라는 거는 절대 불가능해요. 진짜 그냥 그 클라이언트, 게임 클라이언트 샀다고 생각하시고 제발 건설은 최소 세 개, 테크는 무조건 두 개 꼭 오픈을 하세요. 이거 안 하면은 게임이 진행이 안 돼. 정말로 진행이 안 되니까 이거 매우 매우 정말 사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슬롯에 관한 얘기를 이제 마저 할게요. 아, 아이고 자원을 캐버렸네. 자, 슬롯이 세 개가, 세 개가 있다고 가정할게. 세 개가 있다고 가정하면은, 자, 여기 일 번 슬롯 있죠? 여기는 업그레이드가 딱 두 개예요. 에이치큐 아니면 테크. 요거 두 개 말고는 들어갈 게 없어. 무조건 고정이야. 무조건. 이 게임은 본진이 레벨이 올라가면은 자원도 올라가고 레벨도 보-, 영웅들 레벨도 올라가고 공격력도 올라가고 병사들 질도 올라가고 모든 알파 오메가가 본진이에요. 본진. 그래서 여기 일 번 슬롯은 무조건 본진 아니면 테크센터가 올라가야 돼. 왜냐면 테크센터는 본진 올리려면 무조건 딸려와. 무조건이야, 무조건. 자, 일 번 슬롯은 에이치큐나 테크센터로 통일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 번 슬롯을 제가 지금 안 쓰니까 이거를 비우고 이 번 슬롯에 이 본진을 올리기 위해서 테크센터와 플러스 알파가 붙어. 알파가. <clears throat> 잠시만요. 저도 일은 좀 해야 되니까. 자, 플러스 알파가 붙는데 이 알파가, 알파들이 좀 중요해. 알파들이 봐봐. 내가 지금 이십칠 렙인데 이십칠을 올리기 위한 알파를 보통 테크센터와 이 알파를 쭉 올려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테크센터와 알파가 여기 슬롯에 고정이 돼버려. 그럼 남는 슬롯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삼 슬롯을 사라는 거야. 최소 삼 슬롯을 돌려야 되는 이유가 이거고, 이 테크센터를 올리고 나면은 얘가 테크센터로 올릴 때는 이거랑 플러스 되는 알파가 이렇게 바로 올라가고, 이게 에이치큐가 올라가면은 다음 이십팔 렙을 위한 알파 있죠. 이게 일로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일 번 슬롯과 이 번 슬롯은 놀 수가 없다. 무조건 풀가동이다. 그러니까 없는 셈 치세요. 얘네들은 무조건 풀가동이야. 얘네들은 무조건 풀가동이고, 이 남은 하나로 아니면은 추가적인 이 하나로 이 하나 더 추가되는 이거, 이거 두 개로 나머지 건물을 올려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물어봐 나한테. 이 나머지 건물은 어떻게 올려야 할까요? 레벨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뭘 올려야 되고. 자, 그러면은 여기 나사, 강화석, 경험치, 철, 돈, 빵 이거, 그리고 플러스 여기 드론까지, 얘네를 자원이라고 할게요. 자원, 자원이라고 통칭할게요. 자원 세트들은 본진이 에이치큐가 이십오 렙을 전후로 갈려요. 내 본진이 이십오 렙이다. 그러면은 이 자원은 마이너스 오를 하세요. 그러면은 내가 이십오 렙이다. 그러면은 자원이 이십이 돼야 돼. 이십이 돼야 되고, 만약에 내가 십, 이십삼 렙이야. 이십삼 렙에서 오를 빼면은 십팔 렙이죠. 십팔 렙을 맞춰야 돼. 요런 식으로 자원을 맞춰주는 거고, 이십오를 넘어간다. 그럴 때는 삼이야. 마이너스 삼. 왜냐면은 오까지 맞출 수가 없어. 힘들어. 건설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 그래서 삼으로 맞춘다. 그러니까 이십육이 되면은 자원은 이십삼 정도만 맞춰라. 요런 의미예요. 그리고 이게 생각밖에 건설 비용 대비 이거 얻는 수치가 너무 낮지 않아요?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 건설이요. 보시면은 건설이 지금 이거 저 시작할 때 이십오 일이었어요. 이십오 일. 가속권 쓰고 지원 받고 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저거 한 이틀? 길어야 이틀, 엄청 길어야 삼 일이고, 가속권 받고, 가속권 아니고 지원까지 받으면 하루, 하루에서 조금 더 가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제 계속 지금 십칠 일이잖아. 하루만 단순 계산해도 이제 군비 때 가속권 써서 하루짜리로 계산할게. 하루만 계산해도 열일곱 개가 올라갈 수 있어. 열일곱 개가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clears throat> 화요일 날이랑 금요일 날 군비가, 화요일 날은 무조건 건설을 다 포장지를 뜯어야 되고, 포장지를, 포장지를 뜯어야 되고, 금요일 날은 점수가 모자랄 때, 이게 그 유닛 승급을 할, 잘 할 줄 모르는 분들, 특히 모르는 분들이나 병력을 잘못 뽑았을 경우에 점수가 모자라거든요. 그때 포장지를 뜯어요. 포장지가 이, 여기 꿈틀거리는 상자 있죠. 이게 포장지예요. 이거 포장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아니지. 장관을 봐봐. 화요일 날은 미쳐. 보여요? 삼십구야, 삼십구. 미쳐. 이게 좀 있으면 오십 분에 오십이 되고, 여기 목록 여기 들어가도 여기 대기자가 쫙 서 있어. 내가 못 받아. 못 받으면은 급하잖아. 그러니까 당장 지금 내가 슬롯이 놀고 급하잖아. 그러면은 여기 과학장관 이걸 땡겨와. 과학을 받으면은 건설이 연구도 오십 퍼센트인데 건설이 이십오 퍼센트가 있거든요. 이게 반대로 수요일 같은 경우에도 얘는 건설이 오십 퍼센트고 연구가 이십오 퍼센트라는 이게 여기 대 역치가 되니까 아쉽더라도 버프 주잖아. 버프 주니까 이거를 그냥 찍어 올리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찍어서 올리세요. 버프를 안 받는 것보단 무조건 이득이다. 십팔 일 이십오 분이죠. 이거 제가 설명하다 보면 시간 지날 거야. 그러면은 똑같은 레벨이거든요. 얼마 줄어드는지 보여드릴게. 보여드리고, 자, 그 다음에 이 건설단지랑 나머지 떨거지들이 있어요. 여기 앞에 제일 부대, 이 부대, 삼 부대, 사 부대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병원 남는 두 개, 연병장 남는 두 개, 일 부대. 텐트는 어차피 레벨이 고정이에요. 레벨이 정해져 있잖아. 그래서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여기 뭐 건설공 막사, 뽑기 막사 요런 거 레벨을 어떻게 올리냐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 그래서 그거를 설명해 줄게요. 여기 이거는 뭐냐면요. 여기 이거는 그거예요. 자원 수집, 금고 어쩌고저쩌고 있는 거 있죠. 가장 쓸모없는 거. 얘들 용도는 포인트, 포인트예요. 포인트.
포인트예요, 포인트. 포인트 드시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얘들은 안 써. 의미 없어. 의미 없는데 레벨이 낮잖아. 레벨 낮으니까 빨리빨리 건설이 된단 말이야. 얘네를 빨리빨리 건설해가지고 이거 연명 대결할 때 포인트를 드세요 용도로 만들어 놓은 걸로 이해하세요. 이게 뭐 디테일하게 따지면은 자원 털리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쟁할 때 내 자원 신경 쓸 여력이 있어? 내 집이 터지냐 마느는데? 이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리고 나도 때리잖아. 나도 때리면 그 걔 거 이만큼 털어온다고. 인풋 아웃풋이 확실해. 그래서 의미가 없어. 신경 쓰지 마요, 이거. 그래서 아까 다른 영상에서 생존자, 금고 관리자, 철광 관리자 이런 애들을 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이거야, 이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무 쓸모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자, 단적으로 건설공, 그 다음에 뽑기 센터, 그리고 금고, 그리고 이, 삼 부대, 그리고 요거 감시탑이랑 정찰기 세트. 얘네는 덤이라고 칭할게요. 덤. 덤이에요. 덤. 얘들은 덤이야. 얘들은 정말 포인트를 위해 존재해. 포인트. 얘들은 덤이야. 얘들은 아무 의미 없어. 그냥 내 꼴리는 대로 하면 돼요. 포인트니까 꼴리는 대로 하면 되고. 자, 지금부터 집중 잘 들어. 지금부터 잘 들어요. 자, 병영부터 내가 다시 설명할게. 병영은 내 제일 앞에 있는 병영, 이거 레벨 기준이에요. 이게 이십칠이냐 이십사냐 이십이냐. 자, 이제 이십까지로 마지노선 할 거야. 더 밑에는 설명 안 할 거야. 필요가 없거든. 왜냐면 대충 똑같아. 자, 이십칠이면은 이십사가 돼야 돼. 그 다음 게 이십사가 되고 이십이 되고, 이게 십칠이 되든 이십이 되든 선택이 가고, 이십사 텐트가 제일 높다 그러면 이십이 되고 십칠이 되고 십칠이 되거나 십사가 되거나. 요게 요 차이가 뭐냐면은 내가 손을, 손을 좀 더 가는 대신에 점수를 좀 더 많이 먹겠다. 그냥 귀찮아. 그러면은 두 개를 통일하시고, 안 귀찮은 내가 손이 좀 더 많이 가는 대신에 점수를 많이 먹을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단계를 띄워야 돼. 요거 차이야. 이십 렙일 경우에는 십칠, 십사, 십 아니면 십사 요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병영은 고정이야. 무조건 고정이야. 이게 언제까지 되냐면 삼십 렙 찍을 때까지. 본진 삼십 렙 찍을 때 되면은 그때 되면 다시 얘기하면 돼. 필요가 없어. 그리고 삼십 렙 찍는다고 해서 변동, 뭐 변동이 없어. 왜냐면은 여기서 특전사에서 찍어야 되거든. 그래서 텐트는 아까 말해준 대로 이십칠, 이십사, 이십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 요게 그 전에 썼던 레벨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그 올라온 애가 요렇게 다시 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 자, 텐트는 끝났고, 자, 여기서 이제 물어봐.
연병장 이, 삼, 연병장 이, 삼 번 하고 위에 병원이죠. 병원 이, 삼 번이 있어. 병원 이, 삼 번이 있고 연병장 이, 삼 번이 있어. 얘네랑 미사일 센터, 미사일 센터 얘를 물어보거든요. 자, 이거를 간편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자, 얘네를 아까 자원 있죠. 자원. 자원 말고 자원에서 그 일 부대랑 사 부대가 있는데 일 부대는 자원이랑 같이 가주는 게 좋아. 일 부대는 일 부대 요 집 앞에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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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부대는 자원이랑 같이 가주는 게 좋아. 그리고 사 번 부대랑 연병장 이, 삼 번이랑 병원 이, 삼 번은요. 여기에서 아까 에이치큐 빼기 삼이랑 에이치큐 빼기 오랬죠. 여기서 이를 더 낮춰. 그러니까 이십오 렙이면은 오를 빼면 이십이지. 이십에서 이를 더 낮춰. 그러면 십팔 레벨이야. 그리고 이십오가 넘어가잖아. 이게 이십오가 넘어가도 여유가 없을 건데 여기서 이십육 렙이 되죠. 그러면은 아까 삼을 빼라 했는데 거기서 또 이를 낮춰. 그럼 이십일 렙까지 올려야 돼. 그래야지 이게 좀 넉넉하게 쓸 수가 있어. 다시 정리하면은 제일 부대 이거는 자원을 따라간다. 자원이랑 공유돼야 돼. 같이 공유가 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얘는 일 군이니까. 그리고 나머지 덤을 제외한 제사 부대, 그 다음에 연병장 이, 삼 번, 병원 이, 삼 번, 미사일센터는 이 자원에서 원래 마이너스 삼이나 마이너스 오 되는 거에서 이를 더 뺍니다. 요렇게 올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여기에 테크센터까지 포함할게요. 테크센터, 제이 테크센터. 이 사람들이 가장 까먹기 쉬운 게 제이 테크센터거든. 얘는 올리면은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자원에 맞춰도 되고, 내가 여유가 되면 자원에 맞추고, 아니면 이거 중간 쩌리들 있잖아. 중간 쩌리들. 제일 부대, 연병장 이, 삼, 병원 이, 삼, 걔네랑 맞춰주거나, 이거 두 개 중에 맞춰주는 거를 선택을 좀 하셔야 돼. 제이 테크센터 좀 중요합니다. 제이 테크센터. 그 정도 맞춰주시면 되고, 이거 비행기 있죠. 비행기 센터. 얘는 지금 내가 이십팔이 아니다 그러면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얘는 이십만 찍어놔. 내가 당장 비행기 갈 거 아니면은 이십만 찍고 방치해. 왜냐면 이거 두 개 중복, 중복 타기 너무 힘들어. 중복 타기는 힘드니까 비행기 센터 이십만 찍고 방치합니다. 내가 만약에 비행기로 한 번에 넘어갈 수 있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그거 아니면은 이십만 찍고 방치하십시오. 아시겠죠? 건설은 대충 요 정도 하면은 대충 설명 큰 틀에서 다 한 것 같은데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다시 얘기해 주시고. 아, 이거 이거 안 했구나. 정비공장. 정비공장은 자, 주황색 제작이 레벨 십이고요. 그 다음에 사십 강 이후에 강화를 하려면 레벨 이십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대부분 돼 있을 거야. 이십에서 끝이에요. 더 이상 필요 없어. 이십까지 고정입니다. 끝.